자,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 옆집 과일나무나 정원수 등 나뭇가지가 담장을 넘어서 우리 집으로 넘어온 경우가 종종 있게 되죠. 어, 그 나뭇가지에서 나뭇잎이 떨어지거나 과일이 떨어지고, 어, 나뭇잎이 시야를 가리게 되고, 어, 또는 햇빛도 가리게 되어서 우리가 생활하는데 불편을 초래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경우에 그 담장을 넘어온 나뭇가지를 내 마음대로 제거할 수 있는지, 예, 또는 담장을 넘어온 가지에 열린 과일을 내가 따먹어도 되는 것인지, 아니면 그 과일이 우리 집 땅에 떨어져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주워 먹어도 되는 것인지, 예, 또는 그 나뭇잎의 햇빛을 가려서 일조권을 침해하는 것은 아닌지 등 여러 가지 궁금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담장을 넘어온 옆집 나뭇가지를 함부로 잘라버리거나, 어, 담장을 넘어온 과일나무 가지에 열린 과일을 함부로 따먹었다가 형사고소까지 당하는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 평소에 그 옆집과 뭐 사이좋게 지내는 사이라면은 뭐 서로 이해하고 넘어갈 수도 있겠죠. 어, 그렇지만 이제 평소에 서로 앙숙처럼 지내다 보면은 사소한 일에도 우리가 트집을 잡게 되고, 또 심한 경우는 또 뭐 육두문자까지 오가게 되고, 또 그 분풀이로 또 형사고소까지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종종 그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옆집의 나무는 어, 당연히 옆집 땅 소유이죠. 어, 우리 민법 규정에 따라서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면 그 옆집의 나무는 옆집 땅 주인의 것이거나 아니면은 옆집 땅을 빌려서 그 나무를 심은 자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무에 열린 과일도 마찬가지겠죠. 어, 또 그 나무가지가 담장을 넘어서 왔다고 해서 달라지는 점은 없습니다. 즉, 내 것이 아닌 것입니다. 자, 따라서 옆집 나무가지가 넘어왔다고 해서 그 나무가지를 함부로 제거하게 되면은 우리 형법상 손괴죄로 고소당할 수 있어요. 어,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담장을 넘어온 나무가지도 남의 물건이죠. 어, 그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법적으로 타인의 재물이라고 그래요. 타인의 재물. 그래서 우리 형법 제삼백육십육 조에서는 이 손괴죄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어요. 즉, 어, 타인의 재물을 손괴해서 그 효용을 해한 자는 손괴죄로 처벌한다는 취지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경우는 아무튼 손괴죄로 처벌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집 담장을 넘어온 옆집 감나무, 밤나무 등 과일나무 가지에 열린 과일을 내가 따먹거나 아니면은 우리 집 땅에 떨어진 과일을 내가 주워 먹게 되면 절도죄로 고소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형법 제삼백이십구 조에서는 타인의 재물을 절취한 자는 절도죄로 처벌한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떨어진 과일을 주인이 없는 무주물로 오해하고 우리 집에 그 땅에 떨어져 있으니 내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도 들 수 있겠죠. 그렇지만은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집 땅에 떨어진 옆집 과일은 옆집 땅 소유자의 것이거나 아니면은 그 땅을 빌려서 과일나무를 심은 자의 것이기 때문에 타인의 재물입니다. 내 것이 아니에요.
자, 우리가 그 평상시에 그 가을, 가을 정도 되면 이제 길가에 심어진 은행나무에 열린 은행을 뭐 털어가거나 아니면 그 떨어진 은행을 주워가시는 분들이 있죠. 자, 그 은행은 지방자치단체의 소유입니다. 아, 그리고 그 은행을 이제 털어가거나, 아, 길에 떨어진 은행을 주워가게 되면 절도죄로 처벌되는 것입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집 담장을 넘어온 옆집 과일나무까지 열린 과일을 따먹거나, 아, 우리 집 땅에 떨어진 과일을 주워 먹게 되면 절도죄로 처벌돼요. 자, 한편 이제 그 옆집 과일나무나 정원수 등 그 나무가지가 담장을 넘어서 우리 땅으로 들어오거나, 아, 그, 어, 나무 뿌리가 담장 밑으로 파고 들어와서 내가 피해를 입고 있는 경우에, 어, 이런 경우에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하겠죠. 자, 우리 민법 제이백십이 조에서는요, 토지 소유권의 범위라는 제목 하에서 이 토지의 소유권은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토지의 상하에 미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자, 내가 소유하고 있는 땅에 대한 권리는 지표, 어, 땅, 땅이죠. 지표, 어, 땅 표면, 지표뿐만 아니라 지상, 지하에도, 어, 미치지만은요, 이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까지만 미치기 때문에, 자, 내 땅 위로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을 우리가 막을 수는 없죠. 그렇죠? 또 내 땅 밑으로 계속 파고 들어가서, 어, 정면으로 파고 들어가면은 이제 지구 반대편 칠레라는 나라가 나오죠. 그 칠레라는 나라에 있는 땅까지 내 땅이라고 주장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까지만 내 소유권을 미칩니다. 자, 반면에 이제 지표든 지상이든 지하든 내 땅에 정당한 이익이 미치는 범위 내에서는 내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옆집 나무가지가 담장 내지 토지 경계를 넘어서 내 땅 위 지상으로 침범해 오거나 나무 뿌리가 땅속 지하로 그 침범해 오게 되면, 어, 정당한 이익이 미치는 범위 내의 내 땅에 대한 소유권을 침해하거나 소유권 행사를 방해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자, 이에 대해서 이제 우리 민법 제이백십사 조는 소유물 방해 제거 청구권이라는 제목 하에서 소유자는 소유권을 방해하는 자에 대해서 방해의 제거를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옆집 나뭇가지가 담장을 넘어서 우리 집 땅 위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그 나무 뿌리가 담장 밑 지하로 파고 들어오게 되면 내 토지 소유권을 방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방해 제거 청구권의 일환으로 옆집 주인에게 나뭇가지나 그 뿌리를 제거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우리 민법은 방금 본 그 제이백십사 조에 대한 특별 규정으로요, 제이백사십 조에서 수지 목근 제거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수지는 수목의 가지, 즉 나뭇가지를 의미하고요. 그 목근은 나무 뿌리를 의미합니다. 어, 아무튼 제이백사십 조에서 제일 항에서는 인접지의 그 수목 가지가 경계를 넘은 때에는 그 소유자에 대하여 가지의 제거를 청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제이 항에서는 전항의 청구에 응하지 아니한 때는 청구자가 그 가지를 제거할 수 있다. 그리고 제삼 항에서는 인접지의 수목뿌리가 경계를 넘은 때에는 임의로 제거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그 옆집 나뭇가지가 담장을 넘어서 우리 집으로 넘어온 경우에는 그 나뭇가지를 제거해 달라고 일단 청구하고, 자, 그래도 거기에 응해서 제거하지 않으면은, 어, 내가, 즉 청구한 자가 임의로 나뭇가지를 직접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뭇가지와는 달리 옆집에 나무 뿌리 있죠. 나무 뿌리가 담장 밑으로 넘어온 경우에는 일단은 제거해 달라고 청구할 필요가 없어요. 어, 청구할 필요 없이 임의로 내가 제거해도 되는 것입니다. 자, 물론 뭐 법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되지만은 뭐 제거하기 전에 뭐 제거해 달라고 옆집에 요청하거나 미리 양해를 구하고 나무 뿌리를 제거하게 되면 더 좋겠죠. 어, 그 모양새가 좀 더 좋겠죠. 그리고 트러블도 안 생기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청구자가 담장을 넘어온 나뭇가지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그 인건비나 또 폐기물 처리비 등 거기에 들어간 비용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그 비용을 이제 누가 부담할 것인가, 그런 문제가 있어요. 물론 그 비용은 뭐 그리 많이 들어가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이제 옆집과 그런 사소한 트러블로 인해서 법적으로 해결하기로 마음 먹였기 때문에 예, 그 적은 비용이라도 그 받아내고 싶은 심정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민법 제이백십사 조에서는 소유자는 소유권을 방해하는 자에 대해서 방해 제거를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자, 피고가 축사 등을 건축하면서 자기 땅 밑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땅을 깎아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런 땅을 수직으로 이렇게 깎아내는 바람에 원고 소유 인접지 토지가 이제 붕괴되는 등의 피해가 이제 발생하거나 아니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주장하면서 어, 민법 제이백십사 조에 의해서 그 토지의 비탈면 부분에 옹벽을 설치하는 데 드는 비용을 청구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 대법원은 거기에 대해서 우리 민법 제이백십사 조 규정에 의하면은 소유자는 소유권을 방해하는 자에 대하여 그 방해 제거를 청구할 수 있으나 이미 피해가 발생하고 침해가 종결된 경우 피고 귀책 사유 유무에 따라서 손해배상 청구의 문제가 남을 뿐이고, 소유자가 침해에 대하여 방해 제거 행위를 하는 데 드는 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는 위 규정에 포함되어 있지 않으므로 소유자가 민법 제이백십사 조에 의하여 방해 제거 비용을 청구할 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판시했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우리 대법원 판례의 입장에 의하면은 우리 민법 제이백십사 조에 의한 소유권 방해 배제 청구의 일환으로 그 비용을 청구할 수는 없고, 다만 이제 피고 귀책 사유로 인해서 그 손해가 발생했다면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어, 우리 민법 제이백십사 조가 아닌 제이백십사 조의 특별 규정이라고 할 수 있는 수지목근 제거권에 관한 규정인 제이백사십 조 규정에 의해서, 즉 이백사십 조 규정에 근거해서 그 나뭇가지를 제거하는 데 들어간 비용을 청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논리적으로 따진다면요.
어, 다만 이제 이에 대한 그 판례를 제가 찾아봤는데 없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어, 그 비용 청구를 할 수 있는지 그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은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논리적으로는 아무튼 비용을 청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편 그 나무가 이제 우거지다 보면은 햇빛을 가려서 그늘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심한 경우는 나뭇가지가 뭐 우리 집 창문을 뒤덮어서 그 실내가 어둡게 되는 경우도, 어, 있을 수 있는데, 자, 그로 인해서 우리 집 일조권이 침해되었다면은 민법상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자, 다만 그 일조권을 침해받았다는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늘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어두워졌다거나 하는 등의 그 내 느낌만으로는 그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즉 우리 대법원 판례는요, 이 동짓날을 기준으로 구체적으로 판단하고 있어요. 자, 양력 십이월 이십이일이 동짓날이죠. 자, 그 동짓날은 일 년 중에서 밤이 가장 길고 또 뭐 낮은 가장 짧은 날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동짓날을 기준으로 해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연속해서 햇빛이 두 시간 이상 들어오지 않거나 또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연속되지 않더라도 최소한 네 시간 이상의 일조 시간이 확보되지 않으면은 일조권 침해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법원이. 어, 따라서 나무가 이제 상록수라면 뭐 겨울에도 잎이 남아 있어서 이제 판단하는데 별 문제가 없겠지만은, 어, 상록수가 아닌 낙엽수라고 하면은 이 낙엽수는 여름에는 잎이 우거져서 그늘이 생길 수도 있지만은 뭐 동짓날이 있는 그 겨울이죠. 겨울에는 나뭇잎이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아 있어서 일조권 침해 여부를 판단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렇죠? 어, 그렇지만은 만약에 일조권 침해로 인정된다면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있죠. 어, 그러나 요즘은 좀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그 이웃집과 소통이 없고 누가 살고 있는지 모르는 경우도 종종 있죠. 자, 우리가 법을 따져서 해결하고 난 후에 그 이웃과 앙숙처럼 불편하게 뭐 지내기보다는 서로 양보하고 협의해서 일을 처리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이 행복하고 편안한 주거생활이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요. 자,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